해가 바뀌면서 인천에선 다양한 정책들이 도입됩니다. 특히 저출산으로 인해서 출산과 관련한 복지 정책이 크게 변화하는데요. 이하영 기자가 알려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인천에선 다양한 복지 혜택이 도입됩니다. 먼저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는 출산율을 제고하기 위해 인천시가 일억 플러스 아이드림 정책을 펼칩니다. 올해부터 인천에서 태어나는 아기는 성인이 될 때까지 각종 수당과 함께 교육비와 보육료, 급식비, 의료비 등 일억 원 상당의 비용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일 세부터 칠 세 아이에게 매년 백이십만 원을 새로 지급하고 둘째 아이부터 지급하는 첫만남 이용권 바우처 금액을 기존 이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으로 백만 원 인상합니다. 부모 급여 역시 영 세는 월 칠십만 원에서 백만 원으로, 일 세는 월 삼십오만 원에서 오십만 원으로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인천에서 태어나는 모든 아이에게 십팔 세까지 일억 원 이상을 지원하는 정책입니다. 단순히 지원금을 늘리는 차원을 넘어 국가정책의 사각지대를 보완하고 꼭 필요한 곳에 지원을 확대해서 출생정책의 체감지수를 확실하게 높이는 정책입니다.
임산부 지원도 확대됩니다. 올해부터 임산부에게 교통비를 지원하기로 했는데 인당 오십만 원을 지급합니다. 고위험 임산부 의료비 지원은 기준 중위소득 백팔십 퍼센트 이하에서 전체 임산부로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오는 삼월부터는 인천에서 일 년 이상 거주한 육십오 세 이상 기초생활보장수급자를 대상으로 대상포진 무료 예방접종을 지원합니다. 생계급여 지급 대상은 중위소득 삼십 퍼센트에서 삼십이 퍼센트까지로 확대되며 문화누리카드의 지원 금액은 십삼만 원으로 이만 원 오릅니다. 이 밖에 광역버스를 통해 서울로 출퇴근하는 시민들은 십만 원짜리 정액권을 이용할 수 있게 될 전망이며 하반기엔 대중교통을 이용하면 교통비 일부를 환급받는 K패스가 도입될 예정으로 인천 시민들의 일상생활에 도움이 되는 다양한 정책들이 시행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NIB 뉴스 이하영입니다.